연구원님은 콜라 자주 좀 드시나 봐요?
저는 사실 콜라 전혀
저는 제로 콜라만 먹거든요.
아, 그 건강 트렌드 때문에요.
관리를 위해서. 네, 이렇게.
일단 펩시를 먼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왜냐면 아까 좀 다양한 브랜드가 있다고 하셨고, 그리고 콜라를 안 먹는다고 해서 펩시를 모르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으니까 좀 오해하고 있는 부분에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일단 펩시는 펩시콜라만 생산을 하는 게 아니라 마운틴 듀 뭐 이런 이제 음료 브랜드들도 굉장히 많고 이제 과자 쪽에서는 치토스 아니면 도리토스 이런 과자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치토스가 펩시 거였구나.
네, 저는 치토스는 많이 먹기 때문에 좀 익숙한 브랜드고요.
네. <laughs>
일단은 이제 왜 펩시를 좀 이제 갖고 왔는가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요새는 이제 필수재 수급이 좋아서 이제 한번 소개를 해봄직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시기에 좀 맞는 그런 종목이 될 수가 있다.
네. 네. 최근에 이제 성장주 논란 때문에 방어주 쪽으로 굉장히 수급이 많이 몰리면서 네, 필수재 쪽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잖아요.
네네.
펩시 역시 이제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최근 필수재 동향을 살펴보면은 작년에 가격 인상을 한 번씩 했던 기업들 위주로 이제 주가가 좋기 때문에 펩시 역시 그런 면에서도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좀 궁금한 게 펩시도 결국은 콜라고, 근데 콜라 업계 1위는 코카콜라잖아요.
네.
근데 왜 우리가 굳이 2등을 바라봐야 될까?
네. 음,
1등 코카콜라와 그러면은 차별화돼서 펩시가 특히 좀 좋은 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양사는 장기 전략이 좀 다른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음료 사업에만 집중을 해서 이제 음료 포트폴리오의 거의 대부분이고요. 반면에 펩시 같은 경우는 방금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제 음료와 과자가 골고루 들어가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실제로 매출 비중을 보더라도 그러면 음료랑 과자류가 좀 비슷비슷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나요?
네, 그러니까 다른 나라는 그걸 쪼개주지 않는데 일단 북미 같은 케이스는 거의 뭐 비슷하고 음료가 조금 더 많긴 해요.
네네.
그런 상황이고요. 사실 저는 이런 전략을 좀 좋게 보고 있는 게 그 콜라 MS에서는 뭐 2등이라서 약간 뭐 실패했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네, 네.
네, 좀 뒤처진다? 뭐 이 정도?
그런 2등이 될 수 있었지만 사실 비즈니스 전체 전략으로 보면 성공한 전략이거든요. 여러 가지 과자 브랜드를 사오면서 이제 코카콜라 안에서만 경쟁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다각화해서 다양한 확장된 시장 내에서 이제 이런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을 해왔고요.
네.
네.
근데 아까 이제 사업 전략이 코카콜라와 펩시는 좀 다르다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제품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것 외에도 뭐 앞으로를 바라보는 뭐 투자랄까요? 뭐 사업 전략 이런 경영진의 행보 요런 데서도 그러면 좀 차이가 있는 건지 궁금해요.
음, 사실 이 한쪽은 음료만 하고 한쪽은 다양한 걸 하는 이 전략은 이제 장기적으로 그대로 갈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저는 이제 이런 펩시의 전략을 좀 더 유리하다고 보는 이유가 코카콜라가 사실, 그러니까 그냥 콜라가 사실 설탕물이라서 그렇게 <laughs>
설탕물이요? <laughs> 그렇죠. 사실은 몸에 좀 안 좋죠.
네, 건강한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최근에 그 건강 음료를 많이 찾는 트렌드에는 이 콜라가 약간 뒤처질 수가 있는데 그런 이제 약간 트렌드에 어찌 보면 이렇게 반대가 되는 시장 내에서 경쟁에 집착하는 것보다 빠르게 다른 이제 그 시장을 찾는 전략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펩시는 이렇게 좀 건강 음료를 찾는 트렌드 여기에 맞추기 위해서 특별한 노력을 하고 있나요?
네. 실제로 이제 작년까지 이제 마진이 조금 낮아졌던 적이 있는데 그게 빠르게 투자를 성장주처럼 투자를 해와서 그런 면이고 대부분 약간 건강 음료나 뭐 건강 관련된 식품에 투자를 좀 많이 해왔습니다.
네네. 이런 부분이 사실은 시장에서도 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세가 되는 그런 ESG나 건강 같은 트렌드에 경영진이 부합하기 위해서 끝없이 좀 변모를 하고 노력을 한다. 그렇게 좀 긍정적으로 볼 여지가 있는 거죠.
네. 실제로 이제 최근에 나온 뉴스 하나만 예시로 들어주자면 그 이제 비욘드 미트 그 식물성 육류하는 비욘드 미트랑 펩시가 이제 협약을 맺어가지고 그 비건 육포를 곧 생산을 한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계속되는 빠른 이제 투자 전략이 아무래도 펩시의 장기 방향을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점들이 사실은 1등 기업 코카콜라보다도 우리가 2등을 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인 것 같고, 근데 이제 또 얘기를 해볼게. 앞으로를 좀 생각해 봤을 때는 펩시가 사실 이제 주가도 신고가도 연초에도 많이 경신을 했고 좀 더 오를 수 있을까? 더 우리가 좀 먹을 거리가 있을까? 이런 좀 의문이 드는데 앞으로의 투자 포인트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이제 필수재 그 수급은 설명을 드렸으니까 나머지 두 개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해보자면
첫 번째 포인트는 일단은 필수재나 이런 관련된 기업이 좀 각광을 받는 시장 환경이다 보니까 수급적으로 좀 풀릴 것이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뭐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신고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그 소비재 전체로 보면은 그렇게까지 많이 오른 건 아닙니다. 다른 경기 소비재나 럭셔리 주식의 그 2년 상대 주가를 그려보면은 사실 필수재는 거의 오르지 않은, 그러니까 올라도 조금만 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제 펩시만 따로 놓고 보면은 많이 오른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사실은 그렇게까지 많이 오른 건 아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지금 인플레이션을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소비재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에 굉장히 취약한 업종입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뭐 그 비용도 많이 들고 인건비, 뭐 원재료 값도 오르면은 좀 좋지 않고 그리고 인플레 때문에 이제 소비가 좀 위축된다 보면은 또 타격을 받을 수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 연초에 매장 주식들, 특히 인플레에 더 취약한 매장 주식들이 좀 많이 타격을 받고 있어요.
네.
반면에 이제 가공식품인 펩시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 영향을 안 받는 건 아니고 재료에도 인플레이션 영향이 들어가지만 사실 필수재 같은 경우는 작년 한 해에 걸쳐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한 차례씩 가격 인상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인상을 한 부분이 올해부터 실적에 들어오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펩시 같은 경우도 올해부터 이제 그 인상된 가격분이 실적에 들어와서 마진도 약간 좀 더 좋아질 전망이고요. 그리고 펩시 같은 경우는 브랜드 파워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네. 결국 이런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네.
왜냐면은 가격을 인상을 해도 소비자들이 이 펩시를 꼭 사 먹어야 되는데 브랜드 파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러면 가격도 자신감 있게 올릴 수 있었던 거 아닌가요?
그쵸. 그래서 대부분의 대형 브랜드들은 가격 탄력성이 낮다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 펩시는 이제 좀 건강한 브랜드도 많이 들고 오면서 이미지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가격 탄력성이 역사적 최저 단계인 상황이고 이 말을 한 번 더 해석을 하자면 가격을 조금 더 많이 올려도 소비자들이 받아들여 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을 작년에도 했지만 앞으로도 그런 이제 좀 낮은 탄력성 하에서 마진을 더 갖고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사실 뭐 펩시도 저도 뭐 주위에서 보면은 펩시는 꼭 마시는 사람만 마시잖아요.
네.
코카콜라 안 마시고 펩시 마시는 사람은 꼭 펩시만 찾고 또 뭐 치토스, 도리토스 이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결국 1, 200원 올려도 뭐 그렇게 타격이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세 번째 투자 포인트로 꼽을 만한 그런 요소는 뭐가 될까요?
네. 앞에서 필수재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이렇게 필수재는 굉장히 방어적 성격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렇다 할 모멘텀을 꼽을 만한 건 없습니다.
네.
근데 필수재 중에서 유일하게는 아니지만 좀 얼마 없는 reopening 모멘텀이랑 겹치는 영역이 음료 아니면 주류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음료를 굉장히 좀 reopening 모멘텀에 겹쳐서 긍정적으로 들고 왔고요. 실제로 작년 연말 트래픽 같은 걸 살펴보면은 좀 외부 트래픽이 본격적으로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트래픽이라는 거는 이 레스토랑에 그 납품하는 펩시 아니면은 사람들이 그 사 먹는 펩시의 수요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외부의 사람들이 나다니는 트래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네네.
아, 꼭 펩시가 아니고 네, 외부 활동을 하는 그런 트래픽.
네, 그래서 실제로 연초부터 그동안 많이 안 올랐던 그 외식업 주식들도 굉장히 좋았어요.
네네.
외식업 중에서도 패스트푸드보다는 일반 이제 식당 주식이 좋았는데 이런 식당이 오픈을 하면 할수록 거기에 들어가는 그 펩시나 콜라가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외식업 채널로 들어가는 그 실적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좀 더 좋은 게 그러면 이제 홈 채널은 꺾여야 되는데 홈 채널도 꺾이지 않고 있어요.
네. 지금 어김없이 시간이 좀 촉박한 그런 타이밍이 왔는데, 그러면 이제 reopening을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코카콜라도 식당에 납품 많이 하고 reopening이 될수록 좋은 거는 마찬가지일 텐데, 그러면은 reopening 됐을 때 코카콜라랑 같이 좋아졌다가 좀 이 모멘텀이 꺼지면 같이 좀 꼬꾸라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을 하고 계세요?
네. 일단 펩시랑 코카콜라가 콜라 시장에서 경쟁자라고는 해도 사실은 경쟁이 다른 일반 이제 과자, 일반 의류 이런 시장보다는 좀 덜 치열한 편이에요. 왜냐면은 펩시도 이제 계약을 맺어서 들어가는 식당들이 따로 있고 예를 들어 얌브랜즈가 펩시랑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네네.
네. KFC, 피자헛 있는 그 브랜드.
그래서 그쪽으로는 펩시가 독점적으로 들어가고요. 코카콜라도 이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사실 주력하는 그 외식 채널들이 약간 다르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많이 겹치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결국은 코카콜라랑 같이 이제 콜라 시장만 양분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사업도 다양하고 그리고 앞으로의 또 모멘텀도 나눠서 받을 수 있는 펩시에 대해서 오늘도 10분 딱 맞춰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10분 해외 주식 펩시 편이었고요. 구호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 해볼까요?
네.
10분 해외 주식 레고!
레고.